이 올림픽 이펙트라는 전시가 보는 사람마다 굉장히 다른 것을 봤을 것 같은 전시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전 국가적으로 국민들이 한마음으로 참여했던 그런 이벤트이긴 하지만 그건 어떻게 보면은 단순히 이벤트였을 뿐이지 그 국민 하나하나가 갖고 있는 그 상황, 개인적인 욕망에 따라서 각자가 올림픽과 설정한 관계들을 봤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전시였어요. 근데 이제 선우 작가님이 아주 개인적인 스케일에 아주 개인의 이야기들을 이 만화로 담아내셨잖아요.
네.
근데 이 개인 개인들은 그 올림픽 당시에 어떤 새로운 일을 하거나 아니면 어떠한 새로운 시스템을 만들어내려고 하거나 이런 작업들을 하셨던 분들이잖아요. 그래서 이 이야기가 굉장히 개인의 연대기로서 담담하게 그려져 있는 만화라서 저는 굉장히 그게 감동으로 다가오더라고요. 이제 인터뷰 영상들을 지나서 디자이너의 사물함이라는 전시 코너로 갔는데 앞에서 만화로 그려졌던 그 분의 이제 작업물들 혹은 노트들이 있는 거예요. 한국의 건축을 만드는 이 프로세스가 너무나 급박하고 정신없이 돌아가는 이런 과정 속에 있는데 건축을 정말 가장 잘 이해하고 있는 건축가라는 존재가 이 건축물에 대해서 어떤 결정을 내리거나 이럴 수 있는 권한이 미비한 상황이 너무나 개탄스럽다. 제가 갖고 있었던 생각이랑 별반 정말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제가 지금 썼다고 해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똑같은 내용들이 있어서 제도적인 것은 그 기술과 불일치했다는 점이 지금과 별반 다르지 않구나. 저는 90년대생이에요.
네.
그래서 직접적으로 올림픽의 열기를 느낀 세대는 아니지만은 처음으로 올림픽이라는 거의 존재를 좀 느꼈던 거는 이제 2008년도에 서울 디자인 올림픽이 열렸었어요.
네.
그 잠실 주 경기장을 처음으로 보고 거기에 딱 진입을 했는데 그 구조물이 너무나 좀 거대한 거예요. 그래서 그때 굉장히 큰 스케일감을 경험했던 것 같아요.
그죠.
올림픽 프라자 상가 건물을 마주쳤는데 이 모양, 건물의 모양이 너무 저에겐 좀 충격으로 다가왔었어요.
네. 음.
아마 이쯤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이 올림픽 프라자 상가랑 이 올림픽 프라자 상가가 있는 이 모든 선수촌 아파트와 이 운동장 그리고 올림픽 공원, 이 모든 게 조경을 공원 디자인이 사실 엄청 면밀하게 되었다는 좀 생각이 들었어요. 국가가 나서서 어떤 이벤트를 대비해서 개발을 해야겠다라고 마음먹어서 모든 자원이 총동원되는 그런 상황이 아니라면은 이제 미래에는 그리고 현재에는 굉장히 보기 힘든 환경이겠구나. 올림픽 이펙트라는 전시의 연계 프로그램으로서 서울 스테이지라는 5명의 도시기록자 collective로서 인스타그램 계정을 운영을 했어요. 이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면서 오히려 생각보다 올림픽의 여파라고 부를 만한 일상에서의 감각은 느껴지지 않는구나. 점점 더 옛날의 자료를 보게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 90년대 사람들이 올림픽의 여파를 어떤 일상생활에서 물리적인 환경으로서 그 여파를 느낄 수 없다는 거에 대한 좀 반증일 수 있을까? 전시 공간도 전시물화 된다랄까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은 한 번 더 전시를 다른 관점에서 바라볼 수 있는 레이어가 생기는 게 아닐까? 굉장히 재미있는 시도였던 것 같아요.